구하고 막 이런 것처럼.
자, 일단.
아, 일단 1시와 5시.
자, 뭐 애공 선수가 사실 서지수 선수 상대로 그동안은 뭔가 굉장히 깎은 듯한 빌드를 많이 보여줬었는데 과연 오늘은 어떤 빌드를 선택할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결국 약간 칼자루를 드는 쪽은 언제나 상대 선수였거든요. 서지수 선수의 상대.
그랬죠. 그러니까
무난하게 가는 경우는 사실 굉장히 운영 싸움으로 갔을 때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뭔가 빌드를 준비해오는 쪽이 늘 상대방이었는데, 자, 서지수 서치운마저도 따라줍니다.
예. 그러니까 데미지를 주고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압박, 강박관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5시로 one search. 네. 네. 자, probe와 마주쳤고요.
예. 자, 다른 건물 일단 barracks 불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probe는
아, 근데 그 와중에 또 그 서치 운도 애공 선수는 살짝 비켜갔습니다.
예, probe는 다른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서지수 선수의 집은 1시에 있어요.
한시거든요.
1동. 예, 근데 지금 7동으로 가고 있죠?
네. 서지수 선수는 지금 뭐 상황을 다 들여다보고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 팩토리까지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예. 예, 코어 돌아가고 있고 뭐 전혀 변수가 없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코어까지 체크. 네. SCV 한번 빠져나가서 다시 또 이제 shift 한번 찍었겠죠? 또 클릭해서 한번 쭉 서치 뺐다가 다시 들어가는 서치도 가능할 것 같고.
네.
자,
아, 가스 조절까지 해주고 있는 서지수 선수.
네. 무난한.
야, 또 가장 늦게 찾겠네요, 애공.
네. 그리고 애공 선수는 오늘은 조금 정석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네. 예.
원드라 이후에 앞마당 넥서스.
넥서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추천도 많이 해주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466개 까먹고 계셨죠? 네, 쭉쭉쭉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지수 선수 SCV 7시까지 빠져나갔다가 다시 5시를 향해 돌아오기 시작하고요.
네. 예, 그쵸?
dragoon들 한번 슉 올라가 봤는데 뭐 마린이 4마리나 있어?
네.
바로 지금 dragoon 도망.
그니까. 네. 고맙습니다. 화곡동 도끼님께서 또 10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예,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곡동님. 자, 그러면서 게이트웨이 늘려주고 있고 SCV는 다시 시간차 걸려서 오고 있습니다.
네. 돌아옵니다. 마린 숫자를 지금 꽤 다수 생산을 해준 서지수 선수의 모습인데요.
네. 예. 나와서 마중을 하네. 굿잡이오님 10개 어서 오십시오.
네. 자, 마린, 와, 요즘 FD 쓰는 선수가 별로 없거든요.
네. 네.
지금 6marine에 이제 원탱크에 추가적으로 지금 vulture 찍어주면서 쭉 조이고 내려오는 스타트일 텐데, 와, 이거 애공 선수 일단 나왔습니다.
다양하네요. 예.
나와서 마중을 하러 나왔는데, 아니 지수언니 저 상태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소식을 일단은 그러니까 왜?
지금 느낌으로.
예. 그러면서 자원 모아서 지금 이제 확장 들어가고 있는.
근데 어쨌든 애공 선수도 지금 dragoon을 당장 잃지는 않았고, 일단은 지금 탱크를 잡을 수 있는 지금 위치를 선점하기 위해서 계속 지금 잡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자리를 반대로 잘못 잡았을 경우 같은 경우는 자신의 본진 안쪽에는 탱크가 있고 자신은 바깥쪽에서 못 들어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리 잡, 예. 자리 안 놓치려고. 못 돌아가, 집에 못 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 마인 매설하면서 자, dragoon 함께 probe
자, probe까지 왔는데 지금 위쪽에 마인 끼고 지금 너무 도망을 지금 탱크가 잘 다니고 있고,
쪽으로, 마인 쪽으로 잘 가고 있어서 빙글빙글 돌면서 하기 때문에 탱크 안 죽었고 마인 매설 다시 됩니다.
아, 서지수 선수 뭔가 느낌이 게임 길게 안 본다.
예.
아까 서지수 피셜, 아, 오늘 피곤해서 빨리 끝내고 가서 쉬어야겠다.
예. <laughs> 예.
와,
자, 그리고 마인 저것도 굉장히 좀 위험해 보여요.
네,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탱크 잡으려고 내려왔다가
그쵸.
dragoon이 마인을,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데요.
아, 네. 거기다가 탱크는 리페어 계속 붙어 있고요.
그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예. 자, 마인을 끌고, 와!
오, 다시 한번 역대박! 이 와중에 탱크는 또 살았고, 오!
이게 사네, 이게 사네!
자, 이러면 일단 앞마당 넥서스.
지켰는데
저 여기서 dragoon이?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일단 앞마당에 붙어있던 probe.
많이 상했죠?
네, 많이 상했거든요.
많이 상했어요. 인구수가 똑같네요.
네, 자, 일단 옵저버 나왔고, 저 dragoon들이 마인을 걷어낼 겁니다.
예. 자, 그래도 마지막 주자인 만큼, 대장인 만큼 애공도 이번 지면은 다음 주에 못 나옵니다.
네,
오늘 여러 번 해네요, 서지수가.
그렇죠. 자, 이러면서 이제 서지수 선수는 앞마당 돌려주면서 팩토리 늘려주고요.
예. 예.
사실 서지수 선수에게는 이렇게 되면 공격 타이밍이 또 이제 앞마당 돌리면서 뭐 팩토리 늘려주고 한 번 타이밍이 더 나올 거란 말이죠.
예.
거기다가 두 번째 타이밍은 더 무서워지는 게 이미 넥서스가 피가 다 깎여있는 넥서스라 약간 자리 잡히면 펑.
<laughs> 그렇죠. 꽝 한번 포격이 가해지는 순간 터질 것 같고요.
네.
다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armory 올려주고 있는 서지수 선수, 그리고 이제 command center 앞마당에서 순조롭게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아둔.
게이트에서 일단 드라 꾸준히 찍어주면서 그래도 애공 선수도 본진 쪽에 probe를 꽤 잘 찍어놨던 듯 앞마당도 probe 적지 않게 잘 붙어줬네요.
예. 그러니까 뭐 아직까지는 절대 아 이건 뭐 끝났네가 아니에요.
네. 네. 앞마당 nexus가 터졌다면 아, 이건 약간 이런 느낌이 더 들었을 텐데 일단은 애공도 어쨌든 앞마당을 지켜냈습니다.
그죠? 그렇죠. 예, 뭐 큰일 날 뻔했는데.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비 대형 펼치고 있고 이제 애공 선수의 선택이 이제 중요해지는 거죠.
네.
예, 아둔 올라가고 뭐 이렇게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펼쳐야죠.
자, 옵저버 통해서 서지수 선수의 지금 본진 안쪽 상황 쭉 살펴보고 있는 애공 선수.
보고 있어요. 예, 방심하지 마라. 최초의 1인이 모든 걸 끝낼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최후의 1인이 모든 걸 뒤집을 수 있다. 유명하잖아요. 포기하긴 이릅니다.
네.
자, vulture가 한번 가보는데 옵저버 잘 뿌려져 있고요. 여기저기 mine 매설하겠죠.
그렇죠. 꼼꼼하게 지금 시해주면서 애공 선수는
이거를 커트해주는 것도 중요하고. mine! 우와, 체력 5.
그래도 일단 멀티 하려는 움직임이라는 걸 서지수 선수는 지금 이 dragoon을 통해서 약간 눈치를 챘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걸 또 다 이게 살아.
네.
mine 꼼꼼하게 제거를 여기저기 이 뜻밖의 mine.
이 친구. 네, observer를 지금 안 데리고 다니고 있어서.
그렇죠. 흠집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본진 위에도 탱크 하나 배치시켜놓고 있고 나도
와, 서지수 선수, 어? 너 멀티하는 것 같네? 나도 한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나 모를 7시에도 빨간 점을 하나 만들어 놨고 vulture 하나 대기시켜놓고, 예.
네. 콕 찍어놨죠.
그리고 스캔 뿌려보고 본진 한번 보고, 예, 탱크 확인하고 arbiter tech 확인합니다.
본진 tech까지 모두 확인합니다. 애공 선수도 이제 뭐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플레이와는 다르게 약간 좀 정석적인 플레이 운영을 준비를 해왔고요.
예.
되려 서지수 선수가 굉장히 초반에 강력하게 지금 push를 해줬었는데, 자, 일단은
예. armory도 일찍 올라가서 병력들 업그레이드 잘 될 거고요.
사실 지금 애공 선수가 굉장히 게이트를 느리게 늘려주면서 tech 그리고 triple에 4nexus까지 nexus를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서지수 선수가 triple을 가져가면서 스캔 뿌려보고 상황 봐서 병력 별로 없다 싶으면 진짜 서지수가 되려 먼저 factory 완성된 타이밍에 타이밍 잡고 역으로 치고 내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아까 이제 보혜 선수와의 움직임과 좀 비슷한데,
네.
자, 근데 보혜 선수는 진짜 막 reaver도 쓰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다 안 통했는데 여기까지 끌고 갔거든요.
그렇죠.
자, 보도록 하죠.
자, 어느샌가 armory, two armory까지.
네. 약간 데자뷰 같죠?
네.
보혜 선수와의 경기와 데자뷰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게이트웨이 가져가고 있는 보혜 저기 애공 선수.
늘어나고요. 애공 선수입니다.
예.
애공 선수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내가 약간 지금 불리한 이런 상황이라면 굉장히 지금 판단을 잘 내린 거예요.
네.
3nexus뿐만 아니라 4nexus까지. 어차피 진짜 뭐 힘싸움 해봐도 지금도 안 될 거라면 그냥 한 번 더 배제하고 예, 가면서 안 들키고 만약에 이 확장을 원활하게 돌릴 수만 있다면 이건 토스가 그림 잘 만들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확장 먹는 게 늘 최악은 아니에요. 확장은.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전에 MBC 게임 시절에 김동준 해설이 했던 말.
네.
멀티는 늘 최악의 선택은 아니다.
네. 일단 골리앗으로 옵저버 컷.
까지 꼼꼼하게 해주고 있는 서지수 선수.
자, 01업 완성됐고요.
예.
트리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왠지 서지수 선수 오늘 이 패턴이면 이렇게 쭉 보고 6시 쪽 멀티 돌아가는 거 보면 12시도 가져갈 것 같은 <laughs> 막 그런 느낌이라서.
<laughs> 응, 언니도 돈 많어.
네. 자, <laughs> 갑니다.
<laughs> 너 왜 가니 거기?
그 혹시 그거니?
돈 쓰러?
<laughs> 네.
집 좀 살려고요.
자, 12시 쪽.
예. 자, 12시 쪽에 SCV 갖다 놓고, 아, 예.
아, 그러면서 vulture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도 캐논.
애공이 6시 돌리고 있니?
나도 <laughs> 하나 더.
확인했고, 그렇다면. <laughs> 네.
너 확장 하나, 나 확장 하나.
자, 일단은 아비터가 나왔는데 지금부터 중요한 건 이렇게 되면 애공 선수의 저 아비터 활용입니다.
예.
사실 보혜 선수가 굉장히 불리했던 경기를 어쨌든 좀 중후반까지 끌고 갈 수 있었던 굉장히 큰 영향력을 준 유닛. 아비터 필드 그리고 본진 리콜.
Stasis field.
계속해서 뭐 멀티 쪽과 리콜을 통해서 사실 시간을 많이 끌었거든요.
예, 그랬죠. 예.
그 부분을 얼만큼 애공 선수가 조금 만들어낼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자, vulture 움직이면 파란 박스가 쳐지긴 했고요. 중간중간 놓여있는 mine, 매일 <laughs> 매설되어 있는 mine 돼 있는 매설이래요.
네.
자, 제거하면서 움직입니다.
지금 observer가 느려서 약간 지금 dragoon이 mine 밟는 참사를 막기 위해서 observer speed up까지 신경을 써준 모습입니다.
호급까지. 자, 01로 끝났습니다. 토스 병력.
네.
그리고 two armory가 펑펑펑 돌아가고 있고요.
테란은 2업이 돌아가고 있고요. 테란도 곧 이제 2업이 곧 될 것 같아요.
01업 됐고요.
01업이 된 지 시간이 좀 됐기 때문에.
네. 네.
자,
자, 그리고 병력 쭉쭉쭉 잘 뽑아주고 있는 폭풍전야.
그러면서 애공 선수 7시 쪽도 멀티 하러 움직입니다.
예. 거기 vulture 있었는데, 예.
일단 정리해놓고
야, 둘이
거의 반탕 싸움을.
멀티 싸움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인구수는 149 대 165, 200 될 때까지 싸우지 않기.
네.
언젠가 팩토리는 7팩.
남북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스캔 요 지역에 한번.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서지수 선수가 옵저버 시야 제거를 굉장히 잘하는 부분도 있지만 애공 선수의 지금 시야가 뭔가 서지수 선수의 병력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기에는 굉장히 어두워요.
예. 답답하죠?
지금 12시 쪽 저거 탄 거 빼고는 사실 뭐 3시 쪽, 뭐 1시 쪽 그 나오는 라인 쪽도 그렇고 뭐 어디 병력이 나오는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쪽에는 전혀 지금 시야가 안 되고 있거든요.
예. 그것은 전장 선택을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진짜 테란이 내려와서 한 대 툭 쳐야 오 언니 언제 여기까지 내려오셨어요?
네. <laughs> 언니.
가 되는, 예, 그림이 될 수 있어서 애공 선수는 지금이라도 약간 좀 시야 부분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준다면 충분히 더 효과적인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깜짝이야 언니. 자, 01업 방일업. 자, 공방 1업 돼 있는 한 단계 차이 납니다.
네.
토스가 1업이 뒤져요. 두 단계 차이 나 버렸습니다. 순식간에 1업 두 단계 차이까지 벌려놓고 있는 서지수 선수. 포지가 또 돌아갑니다. Dark Templar 섞어주고 있는 애공 선수. 자, 서지수도 싸우지 않습니다. 와, 정확하게 센터에 있는 병력 오 위치에 스캔이 떨어졌어요.
네. 네, 스캔.
빤하고 너 어디 있을지 언니가 다 알아.
뭐 거기 여기 어디 있겠지 뭐.
여기 있겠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거기 있네.
네.
그래서 옆으로 개걸음을 하고 있잖아요.
네.
얘도.
왜냐면 이 친구도 걸린 걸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약간 기분 나고 너무 다 보여준 것 같으니까 옆으로 살짝 피해 갑니다.
예. 네. 그러면서 슬그머니 개걸음하다가 앞으로 전진.
출발합니다. 서지수 선수 슬금슬금 한 발 한 발 출발을 하고
또 여기 위치 질럿이 여기 있구나. 그러면 vulture가 상대 빠집니다. 도망갑니다. 시즈 모드.
다크 한기 11시 쪽으로 애공 선수 한번 돌리고 있는데 센터 쪽에 일단 observer로 병력 위치 파악했고요.
아, observer로 이제 위치 자리 잡은 걸 확인했어요.
네.
여기 하나 잡고 밑에 하나 잡고
근데 어쨌든 애공 선수도 지금 7시 쪽, 7시 스타팅 쪽 멀티를 가져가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일단 7시 스타팅에도 게이트 공사를 해주고 있는데 게이트를 좀 더 늘려주고 약간은 뭔가 힘싸움에서 안 되겠다 싶으면 진짜
하고 있어요. 자, 아비터가 3방향, 3방향, 아비터 3방향.
저 stasis field 한 번은 지금 잘 들어갔거든요?
자, 아비터 3방향. 그리고 마인을 아직 치우질 않아서 마인 대박이 혹시 역대박이?
근데 쪽에 많아. Vulture!
마인 역대박!
아, 안 났어요.
아, 안 났어요, 안 났어요, 안 났어요.
역대박 안 났고 마나 추가로 채우고 있던 아비터가 잡히긴 했지만 일단 서지수의 첫 진출 병력
애공의 전투가 나쁘지 않습니다.
걷어냈습니다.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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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둘이 꽝!
자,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이러면서 애공 선수가 7시에 확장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돌아가요. 7시 앞마당도 돌아가요. 저 그리고 얼음 땡 하면 쟤는 죽어요.
네.
그래서 3시 확장하는 것 같은데
셋이는 그쵸? 지금 와, 이거 그러니까 서지수 입장에서는 지금 라인 끌고 내려오면서 세시 쪽에 command 가져가고 약간 공격형 멀티 자리 잡으면서 방어도 되면서 공격도 되는 진영의 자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애공 선수가 전투 너무 잘해줬어요 지금.
잠깐만. <laughs> 1업. 예. 마인을 밟는 거는 또 아니죠. 근데 자, 마인 매설도 이제 중간에 제거하고 있고 vulture가 지 멋대로 활개치는 것을 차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일단 11시 쪽에 이러면서 애공 선수 추가적인 probe 또 움직입니다.
예. probe가 여길 가고 있어요.
네.
지금 서지수 선수가 먹어야 될 곳인데 형평성을 따진다면.
그렇죠.
자, 근데 끝난 거 아니에요. 상대는 서지수입니다.
지금 서지수 선수 분명히 멀티가 많기는 한데 서지수 선수 본진 혹시 한번 그 머신 샵이 몇 개 달려있는지 좀 볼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자, 3개까지.
예.
그쵸. 지금 한 방이 이미 먹힌 상태이기 때문에 two machine shop으로는 탱크 방금처럼 절대 못 모아요.
감당 안 되죠? 감당 안 돼요.
자,
자, 캐논을 하나는 깨는데 캐논이 두 동이 더 있습니다. 자, 요 정도로 아프지. 그러면서 움직이고 있는 서지수 선수.
네.
그 근처에 포진되어 있는 애공 선수 보고 있어요.
observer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애공 선수도 근데 이번에는 아비터가 너무 지금 뒤쪽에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마인을 그래도 한번 잡아먹기 시도하고 있는.
자, EMP 맞았고요. 이번 전투는 약간은 좀 무리가 되는 전투가 돼버렸습니다.
예, 자, 달라붙는 dragoon 이제 다 녹았어요. 자, 일단 병력을 남긴 서지수 선수입니다.
아,
3-2업 병력. 박자가 안 맞았습니다.
네.
그리고 마인밭을 좀 뚫고 들어가다가 zealot이 많이 좀 상했고요. 그리고 EMP를 맞은 아비터입니다.
거기다, 이 아비터가 터렛에,
죽을 필요까지는 없는데.
아, 좀 아픈데요, 이건?
예, 재활용하면 되는데.
아, 잡혔고요.
그리고 자, 11시를 뭐 이 불편한 이 동거는 푸르르.
애공이 hi. <laughs> 지금 서지수 선수의 vulture가 probe를 뭐 여기까지 어쩐 일이니.
예. 예. 그렇죠.
네. 자, 본진 안쪽은 지금 리콜 대비 서지수 선수 역시나 꼼꼼하게 지금 신경 써 놨고요.
자, 근데 게이트웨이가 많죠, 아마 애공 선수. 그러면 병력이 또 한번 훅 나올 것 같은데.
네. 자, 근데 지금 애공 선수도 중요한 게 뭐냐면 병력이 한 번 다 녹았기 때문에 조합을 처음만큼 드라 비율, zealot 비율을 잘 맞춰주느냐가 중요해요.
예. 예. 그렇죠.
왜냐면 사실 이런 전투 상황에서 인구수 한번 쭉 빠진 상태에서 찍다 보면 뭐 지금 dragoon이 별로 없어. zealot만 엄청 많아. 반대로 dragoon만 엄청 많고 zealot은 되게 없어.
그렇죠.
약간 이런 밸런스 깨지는 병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자, 가스가 1500 정도, 1600 정도 보유되고 있는 애공 선수.
네, 그래도 dragoon도 지금 적당하게 지금 한 부대 약간 넘는 정도로 비율 잘 맞춰주고 있고요.
2업, 업이 좀 또 아쉬워요. 토스병 2업, 그리고 아비터 꾸준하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쪽에 네, two stargate.
포지 돌아가고 있고요. 자, 금극기 남북전
자, 서지수 선수 이미 인구수 200에 지금 업그레이드가 3엽.
풀이에요, 풀. 3업이에요, 3업. 03업이라서 아주 아픕니다.
네. 거기다가 지금 마인 데미지. 아, 옵저버 어딨나요?
옵저버를 안 데리고 다니면 이렇게 되죠.
아하.
스캔.
이제 왔어요. 나 여기 있어요. 늦었어요.
이 친구 speed up도 된 친구인데.
예.
아, 근데 이거 지금 마인 제거하는 사이에 서지수 선수의 병력이 하면서 이 병력 그냥 약간 싸먹으러 지금 달려드는 느낌이거든요.
아, 서지수 남하하네요. 남하. 남하합니다. 잡아먹을 듯한 기세. 자, 여기서 전투를 애공이 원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골리앗까지 섞여있는 안하고 3업이라서 3업 탱크라서
아, 네, 이거 지금 탱크 시즈도 필요 없고, 예. 이제 뭐 zealot 거의 다 zealot 다 녹자마자 바로 탱크 시즈 하면서 dragoon 상대해주고요.
defensive. 예. 자, 그래도 인구수는 많이 뒤처지지 않습니다. 또 한 번 생산할 수 있는 상황을 가지고 있는 애공 선수. 3위업 됐네요. 토스도.
자, 하지만 지금 12시 쪽으로 애공 선수가 병력을 돌려서 서지수 선수의 멀티를 공격하려고 갔는데 이게 웬걸 마인의 서플에 진짜 공사 엄청 잘 돼 있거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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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혼났네요.
반면에
여기는 도미노 현상 될 수 있죠.
네,
순차적으로 멀티가 깨질 수 있습니다. 스피드 내고 있는 서지수 선수.
미네랄 멀티가 깨진다는 얘기는 6시 멀티까지 멀티를 동시에 지금 정복할 수 있다는 얘기고, 저 라인 자체, 센터 라인 자체가 그어지면 7시 쪽도 지키기 굉장히 까다로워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멀티 쪽으로 한번 방문을 해보는 애공 선수입니다만 병력 충원이 빠르고요.
네, 서지수 선수의 vulture.
마인으로 또 저지하고 있는 3생존,
네, 안쪽 들어가다 또 지금 옵저버가 지금 뒤쪽에서 놀고 있다가
2생존. 예.
dragoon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 반면에 애공 선수의 멀티 하나는 뺏겼습니다.
깨졌고요. 네,
내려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6시는 고개만 돌리면 바로 닿는 지역 siege mode cannon 제거하고 probe 쪽으로 포격이 닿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자, 애공의 선택이 궁금해집니다. 11시는 못 가져갔고요. 애공 선수. 좀 당황을 지금 뭔가 대응이 안 되고 있어요.
그렇죠.
안 보이는데 대응책이? 뭐 하고 있는 어떤?
일단 병력을 좀 한 방 일단 모아보고 있는데 지금 분명히 병력 인구수는 183인데 병력이 그 정도로 일단 막 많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모아서 리콜 때리겠다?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있는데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예, 여기까지 와버렸는데 어느덧 테란은 여기까지 순회 공연을 하고 있는데
네. 아! 또!
뭐야!
이게
얜 내려오지도 못. 애공. 아,
저게도 zealot이 리콜이 되는군요.
그니까요.
서킷을 꽤 오래 봤지만 오늘 또 새로운 사실 하나를 알아갑니다.
예, 예. 예전에 쇼 리플레이 황당무적 이런 느낌이 좀.
네. 아, 애공 선수도 3시 쪽을 밀기 위해 오는데, 자,
자, high templar 다수를 동반해서 대동해서 오는데 아니면 맞바꾸기인가요 이게?
네. 지금 7시 날아가고 나면 애공 선수는 아예 자원줄이 없고, 그래도 서지수는 미네랄 멀티와 12시 멀티가 아직까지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는 또 생산 기반 시설이 다수가 건설되어 있는 곳이라 내주기에는 굉장히 뼈아픈 곳이죠.
그쵸. 결국 애공 선수 3시 쪽을 드는 판단 이후에 병력들 7시 막으러 오는 선택인데,
야, 그걸 또 defensive로 하면서 생존율을 높이고 있어요.
야,
이야, 시간 많이 걸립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네.
근데 또 입구 쪽에 통에 들어가다 보면 거기에도 탱크 있고 위에도 탱크 있어서 허락을 강하게 맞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언덕에 지금 탱크기 때문에, 네.
허락 세게 맞고 들어가야 됩니다. 입구 쪽 한번 볼까요? 입구 쪽. 예, 여기 허락 맞고 들어가야 되는데.
병력 많아요.
예.
스톰까지 쓰면서 어떻게 한번 GG.
스톰 씁니다만. 자, 인구수 95 GG! 서지수 선봉 올킬!
와,
애공 선수는 다음 주에 출전 정지입니다.
오늘 서지수 선수가 카덴지와 애공을 정말 쉬게 만들었네요.
예.
네, 이렇게 되면 8주차에 카덴지 선수 애공 못 나오고 다음 경기는 포스트 시즌에서 봐야 합니다.
그렇죠. 근데 뭐 그럴만했죠. 근데 그럴만한 거는 그렇다고 치고 당연하다고 치고 저는 반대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춰보고 싶어요.
네.
오늘 애공도 그렇고 카덴지도 그렇고 보혜도 그렇고 진짜 아슬아슬해요.
네.
늘 보면은 언젠가는 근데 그게 머지않은.
그렇죠. 네. 왜냐면 예전엔 진짜 말씀드리지만 전에 있던 작년, 딱 작년 이맘때 서지수 선수가 아프리카 BJ로 활동을 이제 했었는데 그 시절에 서지수 선수는 뭔가 진짜 약간 상대가 없는 무쌍, 정말 아무도 어떻게 못 해볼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예. 예. 그렇죠.
정말 타노스, 역캠 타노스라고 시청자분들이 표현을 하실 정도로.
그렇죠. 예.
근데 진짜 예전에는 전투 한 번 지는 상황도 잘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진짜 여성 선수들이 실력이 많이 늘고, 네, 지더라도 졌지만 잘 싸웠다의 그림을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때려요. <laughs> 요새는. 예. 곱게 주지 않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오늘 경기 결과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올킬러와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결과 보도록 하죠.
네.
자, 귤, 알밤맨, 띤띤, 보혜, 카덴지가 그녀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바로 서지수! 선봉 올킬, 올킬 상금 80만 원, 그리고 이번 시즌 15승 1패 성적을 기록하게 되는 서지수 선수입니다.
네. 거기다가 사실 지금 올킬 상금이 다음 주까지 올킬러가 나오지 않는다면 포스트 시즌까지 넘어가서 뭔가 우승팀 선수들이 약간 골고루 나눠 가질 수 있는 상금 정도로 약간 살이 쪄 있었는데 서지수 선수가 탁 하고 일단 중간에 상금을 가져갔습니다.
나눠 먹. 예. 네. 김프라이님이 계속 제 집에 가서 김밥 먹는다니까 김밥값도 주시는데 감사합니다. 김밥 좋은 김밥으로 프리미엄 김밥으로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끝났습니다만은 뭐 아직까지는 단원 뭐 절대적으로 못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은 저는 20년 동안 중계를 해오면서 느껴집니다.
네.
야, 김태형 감독 꿀 빠는 거 보세요.
와, 지금 서지수 선수가 딱 3주차에 등장했거든요. 그때부터 정말 가파른 상승 곡선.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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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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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135만 원, 박태민 65만 원. 소득 양극화. 거기서 근근히 기본 재난지원금으로 100만 원 받은 걸로 이렇게 먹고 살고 있는 전재민 감독.
네.
전재민 감독도 이제 다음 주에 애공도 못 나오니까 좀 머리가 좀 아플 수 있겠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테란은 그러면 이제 랭킹 포인트가 오늘 9포인트가 됐네요.
네.
9포인트, 토스가 8포인트.
8포인트.
야, 15승 1패! 다린 6승 5패, 연다란지 2승 3패, 보라 2승 4패, 애공 6승 6패, 보혜 5승 4패. 요 4명의 멤버가 현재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네.
포스트 시즌. 근데 예.
지금 아직 저그팀이 뭔가 나머지 자리, 지금 야리 선수가 4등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기는 한데요.
돼 있지만
여러분 지금 4등 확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아니에요.
지금 야리 선수와 동일하게 0승 1패 가져가고 있는 선수가 야리 선수, 뽀누나 선수, 팟찌 선수, 꿀비 선수, 그리고 오늘의 귤 선수, 띵띵 선수까지.
예. 저 뒷페이지. 예. 저 뒷페이지에 있어요. 많은 기다리는 선수들이 많이 있어서 예, 어떻게 되는지 다음 주까지 봐야지만이 누가 결승에 먼저 가느냐.
네. 많이 있습니다.
이런 포스라고 한다면 테란이 먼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누가 결승에 먼저 가서 어떤 종족이 기다리느냐, 그리고 최후의 마지막 베스트 4는 누가 될 것이냐, 이렇게 다음 주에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야, 다음 주에 또 카덴지도 없고 애공도 없고 그러면 이제 보혜가 서지수를 또 sniping을 할 수 있을지.
애공도 없고. 그렇죠.
여전히 테란은 지명권이 있어요. 또 뺏기질 않고 있습니다.
맵 선택권.
예,
그게 진짜 좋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예, 오늘 준비된 경기 결과까지 봤기 때문에 여제님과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서지수 선수 방 분위기가 별풍선이 됐어요. 그만 쏘세요. 막 이런 <laughs> 지긋지긋해 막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별풍선.
그런 일은 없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전화번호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나 전화번호 안다, 서지수.
저도 알아요. <laughs>
니들은 모르지? <laughs> 자, 걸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신호도 안 갔는데 봤네? 오, 깜짝이야. 예, 서지수 선수, 서지수 선수.
아, 지금, 네, 신호 왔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예, 서지수 선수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올킬러 반열에 오르셨어요. 소감이 궁금해지네요.
아, 네네네. 아, 제가 올킬을 지금 처음 해봐요. 그래서 굉장히 너무 기분이 너무 좋고,
예, 알아요. 예.
네.
근데 게임이 좀 위기였던 게임이 많아가지고, 좀 살벌했어요.
예, 그쵸?
네.
그러니까 확실히 제가 많은 분들이 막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부정하고 싶지 않은 게 이제는 한 경기 한 경기가 쉽지가 않죠.
네네, 맞아요. 너무 다들 잘하고, 네, 그래서 저도 더 연습을 해야겠다고, 정신 차리고 연습을 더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뭐 대표적인 오늘의 위기 상황이었다면은 덴지.
덴지랑 할 때, 네, 제가 거의 졌다고 생각했어요. 덴지랑 할 때는. 근데 정말 운 좋게 이겼고, <laughs>
<laughs> 지난주에도 그랬잖아요. 근데 덴지하고.
네네네. 너무 잘해요, 덴지.
<laughs>
<laughs> 1년 만에 다른 사람이 된 느낌이에요, 지금.
<laughs> 1년 동안 뭔가
그렇죠.
네.
서지수 선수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면서 뭔가 폐관
그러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갈고 닦은 건
수련을 한 것 같아요. 네.
예.
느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타노스가 오길 기다리는 아이언맨 같은 느낌이 좀 들었는데, 자,
네.
네.
요즘 테란팀 분위기 어떻습니까? 김태형 감독이 자 누나 나 주고 하면서 이제 서지 선수를 이제 모셔왔잖아요.
네네.
좀 테란팀 분위기 아주 화목하죠?
네네. 네네.
말해 뭐해, 그죠?
그쵸.
<laughs>
예, 오늘 또 동생들에게 또 25만 원씩 용돈 또 찔러주시고 <laughs> 80만 원은 어디에 쓰실 겁니까? 어디에 쓰실 겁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좀 우습다.
<laughs>
그깟 80만 원 어디에 쓰실 건가요?
아, 저요?
예,
아, 저는 지금 아이를 봐주시는 우리 엄마한테? <laughs>
아.
베스트 대답이다.
네.
내가 저 주실 거 아니죠라고 생각한 거 내가 진짜 못된 놈 같다 내가
네네.
그쵸.
진짜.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 그렇게 돼서 서지 선수 이제 결승이나 준결승까지 가게 되는데 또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계시니까 또 팬 여러분께 한 말씀 쫙 부탁드립니다.
아, 오랜만에 복귀했는데 제가 또 경기력이 다 돌아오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좀 힘을 많이 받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시고 저희 테란팀, 저희 테란 선수 한 명 한 명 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올킬러 서지수 선수였습니다. 가차없이 끊어버리네.
<laughs>
<laughs> 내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가차없이 끊어버리네. <laughs> 그럴만했어.
그쵸.
<laughs> 그것도 그다 들어.
<laughs>
아, 음향 감독이 다 내려버리지 그걸 또 살려놔가지고 사람 모냥 빠지게.
그 또 띠띠띠 그 소리를 <laughs>
<laughs> 오늘 종최 왜 이래? 혼란해 진짜. 어질어질하다.
혼란하고 어질어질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이제 레종첼도 한번 남아 있죠.
네. 이제 한 주, 마지막 주 남았습니다.
한 주 남아 있죠. 예, 예.
왜냐면 레이디스 종족 챌린지는 포스트 시즌이 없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마지막 한 주만을 남기고 있고요.
네. 그렇죠.
지금 레이디스 종족 챌린지 이번 시즌 나와서 킬포인트를 쌓으셨던 선수분들은 이번 이제 다음 주에 있는 월요일에 있는 경기에 출전하지 않으시면 다음 시즌에는 모든 포인트가 리셋이 됩니다.
예. 그렇죠.
아까우신